고추 왕빵. <laughs> 여러분, 이상한 사람 나왔어요. 사람 밴해야겠어. 운영자한테 신고해야 돼. <laughs> 로코홀라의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 볼까? 노음. 직업은 마법사? 됐어. 이름 뭘로 할까요, 여러분? 대추차. 좀 그렇게 생겼잖아요. <laughs> 그런 스타일로 생겼는데. 뭐 뱀서를 한다고? 사용할 수 없대. 누가 내 이름 한 거야? 누가 대추차 한 거야? 오미자. 오미자. 누가 이렇게 또 만들었어. 아, 버거는 쓰고 싶지 않은데. 왜냐면 버거를 쓰면 띠드버거단들이 싫을 거야. 호드들인데. 성질머리 할래요. 이거 근데 누가 쓰고 있지 않나요? 그 봐봐. 이거 누가 쓰고 있잖아. 성질머리. 도대체 이런 거 누가 쓰고 있는 거야? 승질머리 하자, 그럼. 승질머리. 머리보다. 단된데. 고추장 짜그리. 아, 고추장 짜그리로 갑시다, 여러분. <laughs> 접속하기.
할 사명은 당신의 손에 달려있다.
너무 작아요, 소리? 뭐야! 청양고추장 짜그리 뭔데? 짝퉁! 바로 바로 짝퉁이 생기는구만. 이거 뭐야, 얼굴도 똑같네. 머리색 빼고. 어제 다 반밖에 안 먹었잖아요. 뭐야, 이거? 이거 누구야 또? 순창고추장 짜그리 뭐야? 아이, 짝퉁들 뭐야? 자꾸. 짜그리. 아, 또 만들자마자 엄청 많아. 아, 띠드 때랑 똑같잖아. 내가 제일 안 맵네. 왜 이렇게 다 매운 애들밖에 없어. 좀 배고파서 좀 먹을게요. 짜그리들 놀고 있어요. 고추 왕빵. <laughs> 여러분, 이상한 사람 나왔어요. 고추왕 빠그리. <laughs> 여러분, 좀 이상한 사람. <laughs> 누구야, 이거? <laughs> 누구야, 고추왕 빠그리. 아, 저 사람 문란해서 안 되겠네. 이 사람 밴해야겠어. 운영자한테 신고해야 돼. 신고 완료했대. 스팸 짜그리. 다 이거 우리 길드원들이지, 이거. 나 길드원들 맞지? 저기 또 나왔다. 스팸 고추장 짜그리. 제 스팸 짜그리. 스팸 고추장 짜그리.
고추장 떡볶이야. 아, 어디까지 올 거야, 여러분. <laughs> 지금 스팸 짜글이 짝퉁, 스팸 고추장 짜글이 나왔어요. 당연하지. 이거 다 아는 사람들이지. 다 띠드버거 단들이라니까, 이거. 내가 근본이네, 이름이. 고추장 짜글이. <laughs> 빠글이 나갔대. 빠글이 신고해서 그런 거잖아. 오랜만에 와우 켜서 다들 신남? 제가 오랜만에 켰다는 얘기인가요? 빠글이 어디 갔어, 빠글이? 이것만 먹고 모험을 떠나봅시다. 일단 주름. 아, 주름 짜글짜글이 뭔데? 아, 여러분. 이렇게 아이디들 잘 만들면서 왜 내가 아이디 추천해달라고 할 때는 그렇게 오랫동안 좋은 아이디가 안 나온 거야. 다들 센스 넘치네, 아이디 짓는 거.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작명을 잘해, 다들. 고추장 짜글이 뭐야? 너 아까 걔지? 빠글이지, 너. 고추장 짜글이 이거 아까 빠글이가 다시 만들어 온 거지. 가자. 누가 먼저 가방 먹나 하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laughs> 급하게 하는 거 봐.
안녕히 가십시오.
누가 누가 먼저 가방 먹나. 뭐야? 아, 예. <laughs> 공개로 말하는 거. 저희도 다 2렙이거든요. 2렙인 걸 자랑해요. 내가 쏜다. 내가 먼저 쏜다. 조금 이제 후반부로 가면 렙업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좀 지겹잖아요. 역시 초반이 재밌다고. 그리고 초반에는 이렇게 막 시작을 같이 할 수 있는데 이제 뒤로 가면은 다 갈리잖아요. 빨리 렙업하는 사람은 빨리 렙업하고 해서 같이 하는 사람들이 이제 없어지고 <laughs> 이제 혼자서 또 외로운 렙업을 하겠지. 가방 먼저 먹는 사람한테 1 실버씩 줘요.
야, 안녕하세요.
주름 짜글짜글이. 난 뒤처졌어. <laughs> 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주지 마. 우리 내기했어요. 다른 분 줬다고요? 누가 받았어? 누가 받았어? <laughs> 주름 짜글짜글이가 받았대요. 왜 저래? 배신자. 아니, 저 배신자가 가방을 받았대. 혼자 편하게 하려고. 잘 봐. 때리지?
더 가까이 때려. 히야. <laughs> 따콩. <laughs> 이런 느낌으로 때리고 있어요. 이러려고 들고 다녀요. 야, 야, 야. 아, 빨리 해야 돼. <laughs> 여러분, 이렇게 공개창에 너무 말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
뺏어 가요.
그럴 거면 파티를 하지 그래요. <laughs> 그러다가 신고당해요. 어차피 사람 없어요? 그래도 그렇지. 빨간색들 나왔다. 그래도 그렇지. 꼴보기 싫어서 누가 그거 할 것 같아요. 아, 얘 괜히 죽였네. 아유, 일로 가면 되잖아. 피해서 가면 되잖아. 아, 안 돼. 공개창 활성화되면 좋아해야지 뭘 신고해요? 그렇게 하는데 너무 개인적인 대화들을 하고 계시잖아. 저 고추장들끼리. 공격대. 아! 도망가보자. 아! 튀어. 야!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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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사람들 왜 다 저기 있어? 여기 느려 터졌어. 왜 아직도 눈마루 골짜기에 있어, 다. 이거 안 되겠구만, 이 사람들. 지금 고추창 짜글이 빼고는 다 낙고자들이구만. 경치라도 봐, 여기 서서? 알았어. 별 구경이나 한번 합시다. 별이 없네요. 여기 호드 배신자들이 다 모였어요. 다정한 커플 옆에 있는 외로운 봄므. <laughs> 저 커플 꼴보기 싫다. 응? 한 명 어디 갔어요? 속살이 너무 하얘, 나는. 옷을 입어야겠어. 가자! 사냥하러 가자고요. 레벨 7까지 만들고 자자고요. 저기 죽고 있다. 여기 스팸 짜글이 죽고 있다, 저기서. 그냥 놔둘걸. 죽는 거 구경 좀 하게. 살려줄 사람도 없는데. 난 지팡이로 때릴래. 새 지팡이. 단련하고 싶어.
누가 죽어? 어머, 죽었어! 스팸 왜 이렇게 몰았어? 도망가. 고추장 짜그리를 살려주지 않겠다. <laughs> 그러니까 왜 이렇게 몰았어요? 길드 사면 50골을 준대요. 저요. 스톰윈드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아이언포지나 가자고요. 공평하게 획득하자고요? <laughs> 아니, 빨리 먹고 가야죠. 먹는 사람 임자지. 그럼요. 세상은 불공평한 거죠. 하하. 캐스터는 불리하다고? 저도 캐스터인데요. 빨리 먹어! 이렇게 하는 거지. 빨리 클릭해야지. 빛의 속도로. 그러니까 노움이 없어가지고 제가 하코에서만 많이 했지. 아! 내 개짝! 스틸 당했어. 은괴 좋은 거 먹었어. 스팸 짜그리. 뭐, 나 다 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 도대체 안 먹고 뭐 했어요? 누가 한 개밖에 안 먹은 거예요? 저기 죽는다! 내가 죽는다. 어머, 나 도망가! 고추장 짜그리 같이 가! 어머, 어떡해! 도망가, 튀어! 어머, 어머, 튀어, 튀어! 여기 아니야! 고추장 짜그리! 안 돼! <laughs> 안 돼! 전멸! 안 돼! 뭐 하는 거야, 인간들! <laughs> 왜 이렇게 다 어디 맞고 다녀. 다 했다. 주름 짜글짜글이. 우리 이제 가도 된다. 바로 부활할 걸 어차피 다 먹었는데. 어떻게 지나가? 고추장 짜글이가 mon다. 이야. 또 죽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싫어. 나가볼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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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살려주세요.